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티비 에이티비입니다. 오늘은 바로 뭐 할 거냐면 바로 일 스테이지 제가 이거 아까 전에 깔아가지고 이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제가 이거 짱 못, 제가 이렇게 짱 못해요. 원래 이렇게 짱 못해요. 제가 아까 전에 깔아가지고 왼쪽 왼쪽 아 제가 여기까지 갔거든요. 여기 삼만까지 갔, 가봤는데 제가 이걸로 사만 한번 가볼 겁니다. 제가 이렇게 짱 못해요. 제가 이 단계를 어, 이 단계를 하드를 좀 해봤거든요. 엄청 어렵더라고요. 저한테는. 오케이. 그리고 이건 점수만 내는 거지 아니면 그냥 깨는 건지 저도 몰라요. 잘. 제가 이거 다 마스터하고 어, 공략법 보여드리게 공략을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나중에 까는 법도 가르쳐, 가르쳐 드릴게요. 아, 여기 어렵죠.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건 쉬워요. 그래도. 하나, 둘, 셋, 넷, 다. 아, 맞았네. 이거 죽이, 제가 이거 삼만 원 못 가, 오, 오만 갔네? 오만 갔습니다, 여러분. 제가 마스터하면 제가 이, 이거 깔아드릴게요. 이거. 이건거든요. 이거예요, 이거. 그리고 뿅. 이님이 좀 잘하, 잘하시나봐요, 이님이.
오지엔 플러스.
감상해볼게요.
예, 지금부터 보여드릴 플레이는 동방성야성 루나틱의 no shift 노본 플레이인데요. 이 조건으로 깰 수 있는 건 현재 국내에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 예, 국내에서 저밖에 할 수 없는 플레이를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 보고, 제가 지금 이거 보고 연습하고 있어요. 어, 맨날, 아유, 아, 이제 연습할 거예요.
이 캐릭터를 어떻게 하는 건지 저도 잘 몰라요. 좀 엄청 잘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이거 컴퓨터가 아니라 가지고 연습해도 뭐 아무것도 안 되겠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자, 여기까지 보여드렸고요. 제가 이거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겠지만 이거 여기서 이렇게 가시면 제가 여기서 제가 저 안으로 들어가면 진짜 못, 완전 못 깨요. 오, 자, 이게 여기가 좀 어렵죠? 근데 저는 깼기 때문에 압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제가 이거를 잘 못 깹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아, 아. 저는 저는 저희 멤, 멤버한테만 가르쳐, 가르쳐, 가르쳐 드릴 건데요. 어려워! 어렵네요. 참 어렵네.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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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아! 아, 아쉽네요. 육만 같네요, 육만.
이걸 깔으실 거면 저희 멤버로 들어오세요. 이거 한번 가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아, 처음부터 왜 이렇게 어렵죠? 아, 이건 쉽네. 으. 아, 어려워. 이건 쉬워. 이건 쉬워요. 어려워 보이는 거지? 쉽네요. 오. 뭐지? 어, 멍, 망했는데, 씨. 망했네. 빨리 깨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멘탈이 안 깨지기 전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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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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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히 피했다. 아, 못 봤네요. 아, 아쉬워요.
와.
노멀도 어렵다고. 노멀, 노, 노멀, 노멀도 어렵다. 그, 제가 한번 이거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깨는 게 아니라 아니면 점수를 얻는 건가 그런 거. 점수를 얻는 거면 십만 점을 넘겠습니다. 아, 어렵네. 오케이. 와, 내가 여기서 죽다니. 제가 여기서는 웬만하게는 잘 안 죽는데요. 오, 스테이지 한번 가보죠. 뭐야, 씨. 완전 어려. 르르르, 아! 아우, 섬세하게 어렵다. 어우, 저거, 저거, 씨. 제가 첫 번째에서도 죽네요. 어, 뭐지? 어, 어, 아! 아파, 아파. 맞았어. 처음엔 가만히. 어렵네요. 아, 깜짝이야. 오, 이건 알죠?
아! 이걸 어떻게 깨? 깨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저는 못 깨요. 이 스테이지 거의 같죠? 몰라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구독을 저 눌러, 눌러주시면 더 많은 재미, 재미 영상과 게임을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맞다. 그리고 저는 이제 동영상이 바뀌었는데요. 이름, 동영상 이름 어인정티비로 어, 어인정티비로 바뀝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